이천이십오 년 국내 주요 트렌드 전문가 및 보고서들이 예측하는 인기 키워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옴니보어. 기존의 성별, 나이, 계층 구분을 넘어서 자신만의 취향과 복합적인 소비, 여러 분야에 걸친 잡식적 관심을 가진 소비자를 의미합니다. 아보하, 아주 보통의 하루, 특별한 성취보다는 평범한 일상, 작은 행복에 집중하는 태도를 반영합니다. 토핑 경제, 기본 제품에 자기만의 개성, 취향을 덧붙여 소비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마라탕, 토핑 요거트 등이 있습니다. 물성 매력, 물리적 특성, 촉감, 질감, 무게 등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직접 경험 가능한 제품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무해력, 타인이나 환경에 해가 되지 않는 브랜드, 제품, 서비스에 대한 선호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페이스테크, 얼굴 인식 기술과 인공지능을 활용한 서비스를 포함한 기술, 트렌드입니다. 그라데이션 K, 한국 문화와 상품에 대한 다층적, 점진적 확장과 변주 현상입니다. 기후 감수성, 환경과 기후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소비 및 사회 트렌드입니다. 공진화 전략, 공동 성장과 협력적 진화에 주목하는 전략입니다. One point up, 하나의 확실한 개선이나 변화가 인상적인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욕구를 의미합니다. 이 주요 키워드는 경제 불확실성, 인공지능 및 신기술, 자신만의 라이프스타일, 환경 및 윤리 소비, 디테일과 개성의 강조, 평범한 일상 회복 등이 이천이십오 년 한국 사회와 소비 문화의 중심적 화두임을 보여줍니다. 트렌드는 위기이자 기회입니다. 변화를 먼저 발견한 사람이 시장을 선도합니다. 자영업자분들 발빠르게 움직이세요. 인포메이션을 구독하시고 도움되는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